어쨌든 그 리스크 해결에 내가 기여를 했는데 뭐 이렇게 죄인 취급을 합니까? 불러가지고 지금 예? 뭐 상을 줘도 지금 될까 말까 한데.
최반석 수석님,
예.
당자영 인사팀장과 무슨 사이입니까?
무슨 사이라뇨? 그게 뭐 갑자기 무슨 얘기세요 지금?
장인사업부 테스트룸 실험 일지입니다. 거기 형광펜으로 칠한 날짜 보이시죠? 그날 메인칩 온도 테스트 하셨던데 왜 결과 테스트지는 없죠?
예?
영상 보여드려요. 이 당시에 두 분 무슨 얘기 나누셨습니까? 혹시 당 팀장이 회사 중대기밀 누설하면서 최 수석님 설득시킨 거 아닙니까? 결함 사실 숨겨야 된다고?
아니요. 그런 사실 없습니다.
본사 씨씨티비로 당 팀장 출입 기록, 동선 다 확인하고 물어보는 겁니다. 노재열 상무가 식세기 결함 덮으라고 강요한 사실 있죠?
강요까지는 아니었습니다.
그럼 왜 사장님한테까지 직접 나서서 결함 사실 털어놨죠? 노상무님한테 무슨 약점이라도 잡혔어요?
약점이요?
이거 노상무님이 주던데요? 당 팀장도 솔직히 털어놓는 게 스스로를 위해 좋을 겁니다.
본사 감사팀 정말 대단하시네요. 어차피 솔직하게 얘기할 생각이었습니다.
이 년 만에 백만 대가 팔렸습니다. 과장 하나도 안 보태고 당시 결혼한 사람들 다 한 명 식세기로 다 혼수했을 거예요. 온도 조작한 건 제가 정말 반성합니다. 근데 백만 대 팔아서 올린 그 수익은 감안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이거 이번 달 고장 리뷰입니다. 식기세척기만 벌써 열일곱 건이에요. 그리고 영상. 사장님께서 보시고 할 말을 잃은 동영상이고요.
한승훈 팀장, 당신이 정신 제대로 박힌 개발자면 일 차 양산 끝났을 때라도 수율을 올렸었어야죠. 이런 식으로 당신이 뭉개고 가는 바람에 지금 회사가 입은 손해가 얼마인지는 아십니까?